자, 부산갈매기 선생님입니다. Grammar 팔십팔 과거 완료의 용법. 과거 완료 완전 쉽지. 과거 완료는 had 피피를 말해. 그지? had 피피. 부정형은 단, 그 당연히 had 피피 사이에 not을 쓰면 되겠죠? had 피피가 과거 완료야. 이 과거 완료가 뭐냐면 여기 과거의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그 이전부터 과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과거보다 더 과거라고 생각해. 다시 과거보다 더 과거야. 됐어? 과거보다 더 과거를 여기 있는 몽땅 다 과거 완료라 그래. 알겠죠? 그렇기 때문에 하나 팁을 줄게, 선생님이. 얘보다 더 과거야. 얘보다 더 예뻐. 이런 거 할 때 이 얘가 기준이잖아. 그래서 반드시 이 과거 완료를 쓰려면 문장에 과거가 있어야 돼. 생각해봐. 박보검보다 잘생겼어! 이랬는데 박보검이 누군지 몰라. 말 안 되잖아. 그래서 문장 안에 반드시 과거 완료를 쓰려면 과거가 있어야 돼요. 자, 완료용법 뭐 이런 건 외우지 말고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. 뭐뭐 한 상태다. I had finished my lunch when she came. 그녀가 왔을 때 나는 내 점심을 먹고 있었다라는 뜻이겠죠? 과거보다 더 과거. 그죠? 뭐뭐 하고 있었다, 뭐뭐 한 상태였다. 계속 용법이라는 거는 계속 하고 있었다는 거야. He had studied French for three years before he went to France. 자, 그가 프랑스로 가기 전에 그는 삼 년 동안 프랑스어를 공부해왔다. 쭉 공부해왔다. 그죠? 쭉 하고 있었다 해서 계속이죠. 경험, 뭐뭐 한 적이 있다. I had never chatted over the internet until then. 그때까지 나는 결코 인터넷으로 채팅을 해본 적이 없다. 뭐뭐 한 적이 있다 없다 하는 걸 경험이라 그러죠. 결과, 결과는 뭐뭐 해서 뭐뭐인 상태였다. 그러니까 결과. I had lost my wallet the moment I stepped off the bus. 자, 뭐 한 그 순간, the moment는 순간이죠. 내가 버스에서 내린 그 순간 나는 지갑을 잃어버렸다. 딱 그 지갑 잃어버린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. 그다음 대과거, 과거에 일어난 일이 두 가지 일이 있을 때 먼저 일어난 일을 대과거라 그래요. 뭐보다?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라고 돼 있죠. I lost my watch that my father had given me as a birthday present. 나는 그 시계를 잃어버렸다. 그죠? 그것은 내 아빠가 나에게 생일 선물로 사줬다. 자, 동사가 두 개다, 그지? lost, 잃어버리다. 아빠가 줬다. 누가 먼저 일어났어요? 당연히 준 게 먼저지. 준 게 먼저여야지 그 다음 잃어버리지. 그지? 그럼 잃어버린 게 과거니까 얘보다 더 과거로 쓰려면 had 피피. 쉽죠? 과거보다 더 과거를 과거 완료라 그래요. 오케이? 여기까지. 수고하셨습니다.